방송 사상 삼십팔 년이라는 긴 세월을 달려온 케이비에스의 전설적인 음악 프로그램 가요무대가 마침내 막을 내렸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수많은 시청자들이 아쉬움과 놀라움을 동시에 표했습니다. 그 긴 역사만큼이나 애착을 가진 팬들이 워낙 많았던 터라 종영 소식은 마치 한 시대의 마침표처럼 가슴에 남았죠. 그리고 그 마지막 녹화 현장에 아주 특별한 게스트가 초청되었다고 합니다. 전설로 불리는 무대의 피날레에 신세대 트로트 스타가 함께했다니 도대체 어떤 장면이 펼쳐졌을까요? 마지막 회의 브이아이피 일 호 게스트는 바로 황영웅. 평소 탄탄한 실력과 다채로운 퍼포먼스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가수였지만 이번만큼은 가요 무대라는 상징적 무대에 오르게 되었다는 점이 특별했습니다. 이날 그녀는 작정이라도 한 듯 이별 분위기에만 잠식되지 않도록 신나는 리듬감으로 구성한 새로운 세트 리스트를 들고 나왔습니다. 관객들도 굳이 슬픔에 젖지 않고 떠나가는 프로그램의 웃음으로 작별을 고하고 싶어하는 듯 보였죠. 황영웅은 라이브로 노래를 부르며 무대 위에서 열정적인 댄스까지 선보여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렸다고 전해집니다. 흐르고 있는 박수 소리에 역시 황영웅, 이란 탄성이 절로 나왔다고 하니 마지막 녹화라 해도 사람들에게는 역대급 신나는 무대로 기억될 듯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해 사실 이날 녹화에서 더욱 주목을 받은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트로트 신동으로 유명한 김다현이었습니다. 주최 측은 이미 이번 회차의 백미는 김다현이라는 말을 은연중에 흘렸다고 하네요. 왜냐하면 그녀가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려 열 가지가 넘는 악기를 연주하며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기 때문입니다. 색소폰, 피아노, 바이올린, 드럼, 전통 악기까지 자유롭게 넘나드는 모습이었는데 그 다재다능함이 실제 방송으로 나가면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라는 반응이 당연히 쏟아질 수밖에 없다고 하죠. 사실 김다현이 이런 퍼포먼스를 기획한 것은 가요 무대의 마지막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기념하고 싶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프로그램이 마치는 자리에서 무대의 품격을 높이고 보는 이들에게라 가요 무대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을 이어주는 고지였구나라는 마음이 들 수 있도록 김다현이 자신의 모든 역량을 총동원했다는 거죠. 실제로 엠씨를 맡은 김동건 씨도 김다현의 공연을 지켜본 뒤 삼십 년 넘게 엠씨로 서왔지만 이런 무대는 정말 처음이라며 크게 감탄했다고 합니다. 여러 악기를 능숙하게 다루면서 노래까지 완벽하게 소화한다니 어쩌면 김동건이 역대 최고 수준의 볼거리라고 평가한 것도 과장이 아닐 테죠. 그렇다면 김다현의 재능이 단순히 타고났느냐? 오히려 그녀는 모두가 제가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재능만으로 신동이라 불린다고 오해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은 학교에서 정말 열심히 연습했고 또 좋은 선생님들을 만나 악기에 대한 이해를 깊이 키울 수 있었습니다라며 겸손하게 말했습니다. 선화예고와 서울예고 시절 다양한 악기를 직접 체험하고 공부했던 경험이 지금의 김다현을 만들어냈다는 것이죠. 그 노력이 있었기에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이 생겨났고 이젠 가요 무대까지 장악하게 된 셈입니다. 이번 방송에서 그녀가 선보인 무대는 색소폰 소리가 먼저 울려 퍼지다가 이어서 피아노와 바이올린이 합류하고 드럼의 리듬이 뒤따르며 전통 악기까지 섞여가는 독특한 구성이었다고 합니다. 거의 김다현 오케스트라 수준으로 혼자서 열 가지가 넘는 악기를 번갈아가며 연주하는 모습이 펼쳐졌다는 것인데요. 상상만 해도 대단한 광경이겠지만 노래까지 함께 소화했다니 이는 분명 가요 무대 역사상 전례 없는 장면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김동건 엠씨가 지금까지 수많은 가수를 봐왔지만 이렇게 여러 악기를 완벽히 다루면서 트로트까지 하는 경우는 듣도 보도 못했다. 이거야말로 진짜 최고의 무대다 라고 격찬한 것도 무리가 아니겠죠. 감탄사만으로는 부족하다며 실제로 시청자분들께서는 오늘 저녁 방송을 절대 놓치지 마시라라고까지 했다니 예고편만 봐도 심장이 두근거릴 지경이라 합니다. 더욱이 김다현의 목소리는 트로트 특유의 구성진 울림을 품고 있으면서도 어떤 악기와 섞여도 잘 어울릴 만큼 담백하고 필요할 때는 폭발적인 파워를 뿜어내는 묘한 매력을 지녔다고 하네요. 김다현이 촬영을 마친 뒤 남긴 말에 따르면 이 무대를 위해 여러 달 동안 준비했다고 합니다. 악기 연습은 물론 편곡과 무대 구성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기 위해 자정 넘어서까지 연습실에 남아있던 날도 많았다는군요. 가요 무대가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며 끝나는 만큼 뭔가 잊지 못할 인상을 남기고 싶었다. 우리가 사랑하는 이 프로그램에 대한 제 감사와 존경을 표현하고 싶었다고 그녀는 밝혔다고 합니다. 그 말에 제작진도 뭉클해져서 정말 고맙다. 마지막이라서 허전할 뻔했는데 김다현 덕에 새로운 문이 열리는 것 같다고 전했다고 하니 이 또한 인간미가 묻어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날 함께 초대된 황영웅 역시 그녀의 활기찬 무대를 지켜보며 나도 흥이 넘치는 편인데 오늘 김다현이 선보인 무대를 보고 있자니 나도 모르게 더 신나버렸다. 관객들의 환호가 장난 아니었다며 웃었다고 하네요. 즉, 가요 무대 마지막이지만 현장 분위기는 전혀 우울하거나 슬프지 않았고 오히려 이별이 아닌 축제 같은 에너지가 흘러넘쳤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방송사 측은 가요 무대가 수십 년간 노래와 추억을 전해왔지만 이번에 종영하면서도 마냥 슬픔에 젖기보다 마지막까지 음악이 주는 희열을 선물하고 싶었다. 그래서 김다현, 황영웅, 그리고 여러분들을 초대했다. 다행히 기대 이상으로 멋진 무대가 연출되어 아쉬움보다는 환희 속에 마무리된 느낌이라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나아가 시청자들에게도 김다현은 마지막에 당부를 남겼죠. 저한테는 뭔가 과분한 찬사를 주시는 것 같아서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모든 게 그냥 쉽게 이뤄진 건 아니고 제가 배운 선생님들과 함께 연습했던 친구들, 그리고 가족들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도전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라는 유튜브 시대를 방불케 하는 멘트로 인사를 대신했습니다. 이번 촬영분이 공개된 이후 사실 인터넷상에서는 벌써부터 김다현 클립이 회자되고 있다고 하더군요. 정식 방송이 되기 전부터 일부 예고편이라든가 현장에 있던 관객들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스포 같은 것들이 빠르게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 내용을 보면 색소폰을 불며 시작한 김다현이 노래 중간에 갑자기 피아노 앞으로 옮겨가서 즉흥 연주를 한 뒤 다시 바이올린과 드럼을 차례로 다루는 모습을 담은 짧은 영상이 있었다고 하네요. 그걸 본 사람들은 이게 진짜 가능한 건가? 도대체 언제 그렇게 연습했대? 보는 내내 입 벌리고 감탄했다 등의 반응을 남기고 있습니다. 특히나 사람들을 놀라게 한 건 김다현이 여러 악기를 바꿔가며 연주하는 동안 노랫말이 전혀 흔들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떤 악기로 반주하든 곧이어 마이크를 들면 트로트 특유의 꺾기와 구성진 발성을 완벽히 소화했다니 이 정도면 마치 쇼 프로그램을 위해 특훈받은 원맨 오케스트라 같다는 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력이 이렇게 출중해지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이 있었을지 상상만 해도 머리가 아파질 지경이죠. 한편 가요 무대의 역사적 마지막 회라는 사실 때문에 국내외 음악 관계자들도 이 방송에 상당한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한 제작사 관계자는 프로그램이 막을 내리는 건 아쉬운 일이지만 이런 식으로 멋지게 마무리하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다. 게다가 김다현처럼 차세대 스타가 새로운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무언가 희망찬 분위기를 이어준다면 좋지 않겠나라는 말을 남겼고, 어떤 기획사 관계자는 마지막 회라 시청률이 폭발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거기서 김다현이 화려한 악기 퍼레이드 무대를 펼친다고 하니 당연히 크게 주목받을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결과적으로 가요 무대가 마지막이라는 건 아쉽지만 그 피날레가 결코 슬픔만 가득한 장면이 아닌 새 시대를 여는 성대한 파티처럼 꾸며진다는 것이 포인트가 됐습니다.
그 파티를 가장 빛나게 만든 건 아마도 트로트 신동 김다현의 다중악기 퍼포먼스일 테고 엠씨 김동건과 황영웅이 힘을 실어줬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는 순간 시청자들의 기대치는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본방이 어떻게 전개될지 벌써부터 궁금해지는 이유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애청하던 가요 무대가 문을 닫는다는 소식에 잠시 서운했다면 이 마지막 회가 결국 인생이란 흥겨운 무대와 함께 끝나지 않는 파티라는 메시지를 던지며 마무리될 것으로 보이니 그만큼은 꼭 놓치지 않았으면 합니다. 김다현이 열 가지 악기를 들고 펼칠 화려한 레퍼토리와 황영웅의 에너지가 만난 무대라니 상상만 해도 한바탕 큰 잔치가 펼쳐질 듯하니까요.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하자면 이번 방송의 메인 테마는 더 이상 가요 무대라는 이름에 울지 말자, 즐겁게 떠나보내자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김다현과 황영웅의 노래를 통해 시청자들은 아마도 이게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지도 모른다라는 희망을 발견하게 될지도요. 삼십팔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수많은 명장면과 가수를 배출해온 가요 무대가 이렇게 멋진 작별을 고한다는 것 자체가 기적 같은 일이니까요. 끝으로 김다현이 녹화 직후에 남긴 이 무대를 통해 저도 더 성장하고 또 많은 분들과 음악으로 함께할 수 있는 길을 열고 싶다. 여러분께서 응원해 주시면 그 기대에 걸맞은 모습으로 계속 나아가겠다라는 인사는 그녀가 가진 열정의 단면을 잘 보여주는 말일 겁니다. 트로트 천재라는 호칭이 괜히 붙은 게 아니라 다채로운 악기에 대한 꾸준한 노력과 무대를 더욱 발전시키기 위한 담대한 도전의 결과라는 사실을 이번 가요 무대 마지막 회가 제대로 증명해 줄 듯합니다. 그러니 다가오는 방송 시간, 누구보다 큰 기대를 안고 티비 앞에 앉아보는 건 어떨까요? 김다현이 보여줄 전인미답의 퍼포먼스와 함께 가요 무대의 역사적인 엔딩 크레딧을 지켜보는 건 아마도 매우 특별한 추억으로 남을 거라 믿습니다. 자, 그럼 다들 마지막 인사를 건네는 이 무대에서 당신도 스스로만의 박수를 보내보시는 건 어떤가요? 긴 시간 곁에 있어준 가요 무대와 그곳을 빛내준 수많은 아티스트들에게, 그리고 마지막을 밝혀줄 김다현과 황영웅에게 말이죠. 힘껏 아듀 라고 외치기엔 벌써부터 그립겠지만 그 아쉬움을 흥겨운 노래로 달래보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